많다고 느껴질 정도로 이제 엄청 수업도 타이트하고 어, 부트캠프를 정상적으로 어떻게든 이수를 하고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더니 현업에서 아직 쓰기 부족한 부분, 그러니까 경력자 위주로 많이 뽑다 보니까 면접에 가서 엄청 많이 혼났던 거죠. 안녕하세요. 구트아카데미 자바 빅데이터 과정을 밟은 서른한 살 한정우입니다.
개발 직무에 도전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처음에 막연하게 제가 개발과는 다른 직종의 일을 해외에서 이 년 동안 했었는데 그때 때마침 코로나가 터져서 이제 귀국을 결심했을 때였습니다. 저랑 같이 해외에 갔던 친구 중 개발 업무를 하고 있던 친구가 있어서 어, 다양한 프로젝트와 이제 다양한 분야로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 개인의 몸값이나 아니면은 좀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에 흥미를 느껴서 처음 개발 직종에 관심을 들이게 됐습니다.
부트캠프에서 교육을 듣다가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처음 개발에 대한 관심을 가질 때부터 아, 처음에 되게 열정적으로 배워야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어떤 교육기관을 통해서 개발을 배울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었는데, 아무래도 웹서치나 아니면 여러 가지 정보를 토대로 국비보다는 부트캠프가 좀 더 퀄리티가 높다라는 이제 평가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사비를 제가 들여서 다닌다는 점에서 좀 더 배움에 대한 책임감도 느껴질 것 같아서 이제 처음 시작을 국비 학원보다는 부트캠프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부트랑 국비에 좀 큰 차이가 있을까요?
수업 방식에 대한 이제 차이점도 말씀드리자면, 국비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전공자 비율이 좀 더 높다 보니까 이제 수업 진도나 아니면 진행 방식이 좀 더 이제 학생 위주로 맞춰지는 느낌? 예를 들면 강사님이 이제 수업을 진행하다가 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강사님과 소통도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면서 그 부분이 완전히 이해될 때 다음 진도를 넘어가는 식으로 많이 진행되었다면, 이제 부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육 개월의 커리큘럼 과정과 부트캠프의 삼 개월 커리큘럼 과정이 거의 양이 비슷하거나 부트캠프가 좀 더 많다고 느껴질 정도로 이제 엄청 수업도 타이트하고, 그래서 그 제한된 기간 동안 진도를 빼려면 엄청 수업이 되게 빠른 방식으로 진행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강사와 학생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하기보다는 강사님이 이제 진도를 나가면 학생들이 어떻게든 그 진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많이 시간과 노력을 써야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엄청 많은 차이를 느꼈습니다.
음, 음. 저희 학원을 선택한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래서 요즘에는 오프라인, 온라인 수업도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제가 집에서는 절대 혼자서 수업을 들으면 노력도 제대로 안 하고 진도도 제대로 못 나갈 것 같다 해서 최대한 오프라인 수업 위주로 많이 찾아봤고, 게다가 어 마지막에는 이제 커리큘럼과 에이치알엘에서 그 강사님의 평가와 별점 같은 걸 볼 수 있었는데 그런 걸 토대로 국비학원을 지원하게 됐습니다.
수많은 교육 과정이 있었을 텐데 뭐 어떤 교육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이제 부트캠프 수업을 들을 때는 솔직한 말씀으로는 <laughs> 좀 제대로 못 알아보고 이제 커리큘럼만 봤을 때 어, 되게 신선하다.
네. 음.
이게 뭔지도 잘 모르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부트캠프를 정상적으로 어떻게든 이수를 하고 취업 전선에 뛰어들었더니 이제 배운 기술이나 그런 부분이 좀 취약점이 많았고, 그리고 현업에서 아직 쓰기 부족한 부분, 그러니까 되게 신기술 위주로 많이 배웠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신기술을 아직 접목하는 회사도 별로 없을 뿐더러 이제 그걸 쓰는 회사들은 이제 경력자 위주로 많이 뽑다 보니까 어, 면접에 가서 엄청 많이 혼났던 거죠. 그래서 이제 흐지부지 시간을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보낼 바에는 아, 국비학원 가서 그리고 현업에서 많이 쓰이는 기술을 가르치는 국비학원을 선택해서 제가 다시 취업 준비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지금 배운 자바 스프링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 수업을 들으면서 뭐 흥미로웠던 부분이나 아니면 힘들었던 점 이런 게 있을까요?
이제 생소한 지식을 처음 머리에 이제 넣는다는 게 이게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고, 이게 한 번 본다고 익혀지는 기술이 아니라 그걸 계속 반복해서 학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강사님께서도 많이 말씀해 주셨었는데 이제 개발자란 직군 자체가 한 번 배웠다고 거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평생을 개발하는 이제 기술이나 언어를 공부해야 되는 직종이라고 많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어려운 걸 계속 해야 된다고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처음에 적응할 때까지는 좀 힘들었습니다.
음, 그러면 수업에 잘 따라가기 위해서 뭐 학원 내에서나 아니면 외적으로 어떤 노력이 있었을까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개발자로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덕목이 약간 코드나 아니면 그 기술에 대한 흥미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수업에서 이런 기술을 했는데 어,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 아니면 이런 기술을 써보면 어떨까라고 이제 은연중에 생각이 든다면은 그걸 전 따로 이제 필기를 해두는 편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거나 아니면은 따로 찾아본 뒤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면은 이제 강사님이나 아니면 같이 수업을 듣는 동기들한테 엄청 질문을 많이 했던 편이고, 그런 의문점이 이제 잘 풀리지 않거나 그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걸 검색하면서 얻는 지식이나 이제 공부가 되게 많이 됐었거든요. 그런 개인 공부를 좀 많이 하는 게, 그러니까 수업이 끝났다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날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은 이제 따로 체크를 해두거나 뭐 블로그에도 하는 편이고 이제 노션이라는 이제 사이트에도 따로 하는 편인데, 수업이 끝난 다음 녹화본이랑 이제 필기본을 토대로 개인적으로 복습하는 시간을 엄청 많이 가졌습니다.
프로젝트 하면서 뭐 제일 힘들었던 점이나 뭐 어떤 점을 배웠다, 뭐 교훈 같은 게 있을까요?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이제 팀 리더라는 포지션으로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예를 들어 기획부터 해서 뭐 담당하는 역할 내에 이제 어떤 식으로 짤지 이제 뭐 기간도 정하고, 그리고 GitHub라고 해서 이제 협업에 필요한 툴을 약간 담당해서 GitHub 관리자 역할도 이제 담당해서 해봤었는데, 아, 전 팀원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구나라는 걸 <laughs> 이제 책임감을 좀 많이 느낀 거죠.
음, 팀 프로젝트 진행하셨을 때 싸운 적도 있으세요?
네. 싸운 적이라기보다는 이제 언성이 높아진 적은 <laughs> 한두 번 있었는데, 근데 저는 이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 이게 이로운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 이롭다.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누가 화나서 싸우는 게 아니라, 화나서 다투는 게 아니라, 어, 개인적인 의견이 어, 나는 이 기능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어, 네. 아, 네네.
근데 어, 그거보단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이제 좀 좋은 방향으로 이제 싸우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나은 결과로 이제 이어지더라고요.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개발자에게 있어서 엄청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기업에서도 중요하다고 하고.
네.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개발자라는 직군에서 일을 하시게 되면은 누구랑 소통하는 게 되게 당연시 되는 직업이다 보니 이게 내가 싫다고 해서 남들과 소통을 안 하면은 이제 개발자로서 성장하기가 좀 더 힘들다. 그래서 아, 나는 소통을 못해서 안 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소통을 못하지만 좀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해볼까라는 마인드로 이제 팀 프로젝트나 협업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다른 얘기인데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요? 아이엔티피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안 좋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며칠 후면은 수료를 하시는데 뭐 후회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음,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이제 교육과정 기간 동안에는 이제 이미 배운 내용에 이제 수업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은 어떻게 보면은 남는 게 시간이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그 시간을 좀 더 활용해서 좀 더 제가 이제 배울 내용을 예습하거나 아니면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하거나 했어도 될 시간이었지만 이제 그러지 못했다는 점에 대해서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았고, 프로젝트를 할 때는 아, 좀 더 팀 리더로서 <laughs> 내가 좀 더 열심히 소통하고 이제 좀 이끌어줬더라면 좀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아 있습니다.
음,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나요?
앞으로는 일단 가장 큰 <laughs> 해결해야 될 사항은 이제 취업 준비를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취업자로서 이제 취업을 하는 게 제 일 차적인 목표고, 이번 교육과정에서 들은 팀 프로젝트와 이제 배운 기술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와 이력서를 작성하고 있고 이제 그 이력서를 여러 기업에다 계속 지원하고 있습니다. 개발자가 되고 나서 뭘 하고 싶냐라고 만약에 여쭤보신다면은 자체적인 서비스를 한번 개발해보고 싶다 정도가 있습니다.
앞으로 구트 아카데미를 다니게 될 예비 수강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저 같은 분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직종에서 업무를 하시다든지 아니면 다른 전공으로 이제 공부를 하시다가 어, 개발자가 엄청 좋아 보인다, 아니면 요즘 뉴스에도 개발자 엄청 돈도 많이 벌고 좋다던데 나도 배워봐야지 라고 이제 막연하게 생각하고 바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면은 정작 그 상태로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학원에 들어가서 엄청나게 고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최대한 적어도 이제 개발자는 이런 이러한 업무를 하고 이런 직종에서 어떤 회사에 들어갈 수 있다 정도는 이제 답사를 하거나 아니면 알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비전공자로 오신 분들은 이제 사전 지식이 없고 처음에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 수도 있지만 그걸 버텼을 때 이제 그리고 그걸 익힘으로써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까지 이제 그 과정을 거치면은 분명 본인도 뿌듯하다는 그 시점이 오게 될 겁니다. 이제 그 기간까지 이제 버틴다는 생각보다는 좀 더 즐기자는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임해주셨으면은 좀 더 힘들지만 나은 네, 수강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강사님께 한마디 가능하실까요?
아, 네.
<laughs> 가능하세요?
<laughs> 네. 우선 성심성의껏, 왜냐면은 강사님은 본인이 되게 무섭다는 이미지를 저희한테 많이 심어주셨었는데 그게 결국엔 약간 학생들을 좀 더 잘 그리고 원활하게 가르치기 위한 카리스마라는 부분으로 <laughs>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전혀 강사님이 무섭다고 그렇게 생각된 적은 없고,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이제 한 번도 빠짐없이 남아 계신 분들 이제 전원 잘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네, 강사님이 가르쳐 주신 기술을 토대서, 토대로 이제 좋은 개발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